안녕하세요. 천지신월당 고봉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내년, 그러니까 신축년이 지나가고 나면 임인년이 옵니다. 2022년 이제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될 텐데, 새로운 해에 들어오는 삼재띠 있잖아요. 삼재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벌써 임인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게 조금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요즘은 정보력이 진짜 경쟁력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직은 이제 임인년이 한 석 달, 넉 달 정도가 남았지만, 양력으로 놓고 보자면 한 석 달 남았지만, 음력으로 놓고 보자면 넉 달 남았거든요. 그 정도 남았긴 남았지만, 내가 미리 알고 내가 삼재인지 아닌지, 그다음 내가 악삼재인지 복삼재인지 평삼재인지를 좀 알고 나면 내가 안 좋은 액운들은 미리 막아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잘 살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임인년 2022년에는 이제 신자진 이래가지고선 이제 원숭이띠, 그다음에 쥐띠, 그다음에 용띠 분들이 이제 들어오시는, 그러니까 들삼재예요. 2022년에 들삼재입니다. 근데 우리가 삼재야, 너 삼재야, 본인 삼재야, 너 삼재래, 너 삼재 조심해, 막 이런 삼재라는 말을 막 들어봤지만 정확하게 이 삼재 뜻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몇 명이나 되실까 전 궁금해요. 그죠? 모르시는 분들 많죠? 그냥 삼재라 그러니까 그 삼재인가 보다, 삼재면 뭐 세 가지 재난인가 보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정확히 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이 삼재라는 것은 세 가지의 재난을 뜻합니다. 첫 번째로는 불로 인한 재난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람, 풍랑으로 인한 재난을 얘기를 하고, 세 번째로는 물로 인한 순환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이제 삼재라고 하는데, 삼재팔란이라 그래가지고, 자, 삼재팔란, 뭐 너 삼재팔란인가 봐, 나 삼재팔란인가 봐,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야. 자, 삼재는 요 세 가지의 재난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 팔란이라는 거는 8가지의 고통, 뭐 시련, 아픔, 좌절, 뭐 괴로움, 구설수, 배고픔, 추움, 얼음 다 들어가 있어요. 8가지의 이제 고난이 들어가 있는 걸 이제 팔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막 삼재, 삼재, 삼재 얘기 들어가지고 삼재가 무섭다 그래, 무서운 거구나, 이거는 알아. 근데 확실히 이 삼재라는 게 나라 임금도 못 막고 가는 거거든요. 나라 임금도 피할 수가 없는 게 이제 삼재입니다. 물론 무당들도 그렇고 무당의 가족들도 그래요. 아, 무당은 사람 아니야. 맞잖아요. 사람이잖아. 그래서 이제 무당도 그렇고 무당 뭐 주변에 있는 내 가족들도 그렇고 아니면 손님들도 그렇고 이제 인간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삼재를 겪게 돼. 9년 주기로 해서 12년에 이제 나가는 삼재를 겪게 되는데, 평삼재가 있어요. 평삼재도 있고 복삼재도 있고 악삼재가 있어. 걔 중에서 제일 좋은 건 뭐야? 그렇지, 복삼재가 가장 좋고, 그 다음에 그래 평탄한 게 제일 좋다, 평삼재가 좋고, 제일 안 좋은 건 뭐야? 악삼재가 가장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22년도 임인년도에 제가 내린 바퀴를 조금 악삼재이신 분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고, 악삼재이신 분들 좀 호명을 드릴 테니까 악삼재이신 분들은 참고를 좀 하셔가지고 삼재팔난을 좀 잘 맞고 넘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선은 34세의 무진생분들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무진생분들 중에서도 조금 이동 변동이 잦아지는 분들이 계세요. 5월생 분들, 8월생 분들, 9월생 분들, 그다음에 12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새로운 자리로 이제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이직을 하거나 아니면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이사를 하거나 하시는 경우들이 좀 생기실 거야. 근데 새로운 곳으로 이제 이사를 만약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터를 좀 잘 잡고선 이사를 잘 하셔야 되겠다고 해요. 원래는 삼재가 드는 삼재해든 뭐 눌삼재든 나가는 삼재든 이동 변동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원래는 그렇습니다. 이동 변동을 안 하시는 게 좋은데, 이동 변동 하시는 수들이 조금 조금씩 비치시니까 이동을 하실 때 좋은 방향들 있잖아. 삼살 대장 방향 빼가지고서 좋은 방향, 길한 방향으로 잘 터를 잘 잡으셔야 되겠고, 자, 이직하시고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제 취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 내에서 좀 마찰이 없게끔 조금 본인의 언행에서 좀 많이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경신생 42살 분들 같은 경우에 건강에 많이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도 좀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지만 금전도 관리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6월, 7월, 8월 분들 특히나 많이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 같은 경우에는 내가 건강검진을 뭐 연마다 받고 있어 그러면 꼭 잘 받으시고, 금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디에다 뭐 새로운 걸 하려고 해, 뭐 투자를 하려고 해, 이것도 해볼까 저것도 해볼까 해가지고서 있는 금전 가지고서 좀 욕심을 내가지고 새로운 거에 이렇게 딱 하려고 하시잖아. 그럼 뭐 브레이크가 걸린다든지 아니면 그 금전이 내게 다 회수가 안 된다든지 하는 일들이 발생이 되실 거야. 그래서 금전이 나가는 건 보여도 들어오는 건 안 보이신다라고 말이 나오기 때문에 금전은 특별히 조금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건강하고 금전 많이 많이 신경을 좀 써주세요. 임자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축년이잖아. 이제 임인년에 이제 들삼재신데, 제가 봤을 때는 신축년부터도, 신축년 첫 이제 봄바람이 드실 때부터도 많이 많이 지금 고령이 좀 많이 따라 붙었다 그래. 특히 몇 월생분들, 2월생분들, 3월생분들, 5월생분들, 8월생분들이 금전줄은 꽉 묵혀있고 어디에 투자한 거는 회수가 되지 않고 집안은 집안대로 멋대로 굴러가고 그냥 지금 완전 호황중천에 떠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임인년 드시면서도 이 지금 신축년에 힘들었던 것들이 임인년 드시면서까지도 그냥 이어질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몸을 좀 많이 사리셔야 될 것 같아요. 몸을 좀 많이 사리라는 건 뭐냐면 그냥 내가 숨만 쉬는 거야. 그냥 뭘 하려고 내가 의욕을 갖더라도 될 노릇이 별로 없다라고 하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호명드린 분들은 그냥 현재 계신 자리에서 그냥 현재 본인 하시는 일만 좀 충실히 좀 하시고 다른 데에는 손을 좀 안 뻗치시는 게 본인들 신상에도 좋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58세의 갑진생분들 있잖아. 갑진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인년 드시면서 몸수 많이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작년서부터 올해까지도 건강에 굉장히 조금 이상선이 있다라고 좀 비춰지거든요. 1월생 분들, 그 다음 3월생 분들, 그리고 6월, 7월생 분들까지도 건강상에 조금 많이 이상 신호가 들어왔다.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암만 돈이 좋더라도 내 건강이 먼저다라는 말씀이 딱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임인년 드셔가지고서는 몸관리 꼭 각별하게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겠어요. 뭐 비타민이든 뭐 이런 것도 잘 챙겨 드시고 검진 꼭 잘 챙겨서 받으시고, 그리고 돈은 벌면 되지만 내 건강은 어떻게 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건강을 유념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으로 비춰져요. 그리고 병신생에 지금 66세인데 내년에 이제 7세 되시잖아. 병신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낙마, 낙상, 미끄러지시거나 다리에 힘이 풀리시거나 아니면 심장 쪽이 많이 안 좋게 비춰지신다고 해요. 몇 월생 분들이 2월생, 3월생, 5월생 분들 심장 관련돼서도 별로 안 좋게 비춰지고, 저는 심장마비나 뭐 이런 심근경색이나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안 좋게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미끄러져서 이제 넘어져서 뇌진탕이나 이런 쪽으로도 좀 많이 안 좋게 비춰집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거리노중 다니실 때도 좀 많이 신경을 좀 쓰셔야 되겠고, 건강 있잖아. 건강 쪽도 많이 좀 신경을 필히 써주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임인년 2022년도에 들어오시는 들삼재이신 분들 중에서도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는 월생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자, 신자진, 그러니까 원숭이띠, 쥐띠, 용띠 분들 중에서도 특히나 좀 조심하셔라고 제가 호명을 드린 분들은 제 말을 가벼이 여기실 게 아니시고 진짜로 뭐 제가 조심하라고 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을 하고 각별히 좀 신경을 좀 많이 많이 써주세요. 제가 그냥 하는 말은 아닐 것이란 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좀 많이 신경을 좀 써주시고, 우리가 왜 정월되면 뭐 다니시는 절이 있다거나 아니면 다니시는 뭐 무당집이 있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뭐 삼재가 드시게 되면 뭐 삼재 풀이 같은 것들도 막 하잖아요. 근데 이 삼재 풀이를 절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무당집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무당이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이 삼재풀이 같은 건 있잖아요. 액막이라 그러잖아요. 이 삼재풀이를 쉽게 액막이라고 합니다. 이 액막이를 절에서 하신다고 하면 모르겠어. 절에서 하셔가지고 다시 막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절에서 하시는 거는 제가 막 어쨌든 뭐 그분들의 종교에 대해서 제가 터치할 마음은 진짜 1도 없으니까 뭐라고 터치를 하진 않지만, 어쨌든 내가 한번 뭐 금전적인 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삼재풀이 같은 경우에도 그냥 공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금전이 들기 때문에 내가 그냥 금전을 딱 들여가지고 내가 진짜 안 좋은 것들 풀어낼 거라 그러면 그냥 한 군데 가서 딱 그냥 정식으로 딱 하고서 넘어가는 게 좋지, 막 진짜 막 열대몇 백대몇 막 이렇게 모아가지고 하는데 가가지고 막 담은 뭐 얼마 뭐 얼마 막 진짜 다 단돈 얼마 막 이래가지고 막 진짜 떨이하듯이 해서 내 액을 쳐낼 수 있다 그러면 안 할 사람이 없어. 제가 진짜 딱 까놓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렇잖아, 그죠? 어쨌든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 영상을 보시고 내가 악삼재다, 나한테 좀 삼재가 안 좋게 들어오는 것 같다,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악삼재이신 분들은 삼재 해가 딱 드시기 전에도 먼저 알아. 본인들이 뭐 일이 왜 이렇게 안 풀려, 내년에 삼재라 그러더니 이렇게 안 풀리나 이러면서 삼재 탓을 하게 되고 환경 탓을 하게 돼 있어. 악삼재이신 분들은 그걸 느낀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본인이 악삼재라고 느껴지시고, 아, 삼재를 꼭 풀고 넘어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드신다고 하신다면, 내가 마음에 딱 가는 곳 있잖아. 마음에 딱 가는 곳 가서 본인들 뭐 가중이면 가중, 아니면 한 사람이면 한 사람 딱 목을 잡고 삼재를 좀 풀어내시고 나서 조금 평탄하게 삼재를 좀 나시는 게 본인들한테 더 윤택하지 않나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